그냥 이제 올해 새롭게 해야 되는데 좀 기대도 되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다 나와서 다시 새롭게 준비하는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그럼 올해 잘해봐야죠.
야구장 개방 이후 1월달 야구장 개방 후에 12월에는 개인적으로 운동을 했고 야구장 개방 이후에는 이제 잠실 야구장 나와서 여러 선수들이랑 같이 자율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아직 많이 부족한데 그렇게 봐주신다면 너무 감사드리고 그렇게 기대를 해주시는 데 있어서는 제가 올 시즌 보답하는 게 팬분들한테 최고의 뭐 기대 부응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냥 그런저런 선수가 아닌 항상 팀에 필요로 하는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가장 팬분들한테 성함 3연패를 하겠습니다가 가장 좋은 덕담인 것 같아요.
요즘 야구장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인 거 런닝 뛰고 캐치볼 하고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있습니다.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게 일단 제일 먼저 해야 할 목표고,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야구를 잘하는 게 두 번째 목표예요.
몸 재활센터에서 계속 몸 잘 만들고 있고요. 이제 합류해서 공 던질 예정입니다. 5선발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할 수만 있다면은, 기회만 온다면은 언제든지 준비될 수 있게 몸 잘 만들어서 좀 1군 선배님들이랑 캠프 같이 가서 준비하고 하면 좋을 텐데 아직 몸이 안 돼서 재활군에서 2군에서 몸 잘 만들어서 5선발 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지금 오전에는 이제 야구장 나와서 운동하고 오후에는 이제 헬스장 가가지고 이제 웨이트 하고 있어요. 제가 좀 많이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고 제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희관이 형보다 잘 던지고 싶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올해는 좀 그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해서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.
비시즌 기간에서 개인 훈련 잠실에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따로 이제 헬스 다니고 거기서 몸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5선발 얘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도 뭐 기회가 된다면은 선발로 던지고 싶고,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제가 선발로 뛸지 중간으로 뛸지 잘 모르겠지만 그 파트에 맞춰서 열심히 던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